안녕하세요. 찌야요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짧지만 좀 땀을 좀 흘릴 수 있는 요가 플로우입니다. 오늘도 알찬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매트 끝에 무릎을 꿇고 바즈라사나로 앉아볼게요. 자, 어깨 으쓱하여 끌어 낮춰주시고요. 나의 양손 허벅지 위에 편안히 둡니다. 코로 숨 마시고 코로 숨 내쉬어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줄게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자, 양쪽 목 서클 세 번씩 진행하겠습니다. 자, 바로 턱을 쇄골 가까이 고개 툭 떨궈내 볼게요. 자, 마시는 숨에 나의 턱을 오른쪽으로 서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마시고 어깨 한번 낮춰낼게요. 내쉬며 천천히 중앙, 마지막 바퀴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자, 중앙에 잠시 머물렀다가 자, 이번에는 나의 턱을 왼쪽으로 돌려낼게요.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중앙. 다시 한번 마시고 턱으로 크게 원을 그려봅니다. 내쉬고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자, 마지막 바퀴 마시고 내쉬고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좋아요. 중앙에 잠시 머물렀다가 자, 그대로 정면으로 돌아오시고요. 손 툴툴툴툴 털어냅니다. 툴툴툴툴. 자, 나의 양손 주먹 쥐어서 손목 서클, 반대쪽으로도 서클. 네, 좋아요. 자, 그대로 양손 바닥 기어가는 자세 tabletop 포즈에서 준비. 두 발 콕콕 찍어냅니다. 자, 엉덩이를 뒤꿈치 가까이 가져갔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 천장 높게 한번 뻗어내 볼게요. 그대로 뒤꿈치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낮춰내면서 자, 귀와 어깨 멀어지게 만들어 봅니다. 여기서 호흡 셋. 자, 내쉬는 숨마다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고 둘.
마지막 하나. 자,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가지고 와. 자, 두 발 사이 어깨 넓이로 넓게 열어내시고요. 무릎 살짝 구부려서 힘을 툭 풀어냅니다. 가능하시다면 반대 팔꿈치 잡고 좌우로 왔다 갔다. 척추 전체를 이완시켜 봅니다. 왔다 갔다. 좋아요. 그대로 툭 풀어내시고요. 자, 천천히 roll up하여 올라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수리아 나마스카라 A 한 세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두 발 붙여 바르게 서주시고요. 자, 타다사나 코로 숨 마시고 코로 숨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손끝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하게 숙여 이마 정강이 터치 우타나사나. 마시는 숨에 손끝 세워 시선 정면 아르다 우타나사나. 자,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플랭크, 팔꿈치 구부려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려 up dog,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자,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번쩍 들어 올려 down dog, 한 발자국 안쪽으로 들어오시고요. 자, 시선 허벅지 사이 또는 배꼽 바라봅니다. 자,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여기서 호흡 다섯, 내쉬는 숨마다 밀어낼게요. 넷, 자, 엉덩이를 오리궁뎅이를 만들어낸다는 느낌으로 셋, 자, 복부 당겨내서 허벅지와 복부 가까워집니다. 둘, 자, 뒷무릎 펴내주시고요. 마지막 하나. 좋아요. 자, 그대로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요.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 가지고 와. 자, 손끝 세워 시선 정면 바라봅니다. 그대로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하게 숙여낼게요. 자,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손끝. 자, 그대로 풀어내며 다시 타다사나. 코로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합장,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하게 숙여 이마 정강이 터치, 마시는 숨에 손끝 세워 시선 정면. 자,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플랭크, 팔꿈치 구부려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려 up dog, 시선 손 천장 바라볼게요. 자, 내쉬는 숨에 엉덩이 번쩍 들어 올려 down dog. 자, 그대로 오른 다리를 천장 높게 뻗어내시고요. 자, 이때 오른 어깨 뜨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낮춰냅니다. 자, 여기서 유지, 셋. 자, 오른 골반도 정렬 유지. 둘.
하나. 좋아요. 그대로 오른 무릎을 뒤쪽으로 구부리면서 골반 활짝 열어냅니다. 자, 이때도 오른 어깨 뜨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낮춰내며 유지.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천장 높게 뻗어냈다가 자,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 한 번에 양손 사이로 가지고 옵니다. 자, 뒤에 있는 발 사십오 도 터닝 돌려내시고요. 상체 일으켜 세워줄게요. 자, 골반 잡아서 정렬 유지해 주시고, 자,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손끝, 비라바드라사나 원, 어깨 낮춰냅니다. 자, 여기서 호흡 셋. 자, 앞무릎 구십 도 직각 구부릴게요. 둘, 마지막 하나. 좋아요. 그대로 양손 활짝 펼쳐내면서 자, 골반을 측면으로 돌려내시고요. 발의 방향도 같이 갑니다. 자, 골반 다시 한번 잡고 정렬. 자, 나의 손 활짝 펼쳐내고 시선 오른손끝 바라볼게요. 자, 여기서 호흡 셋. 자, 앞무릎 구십 도 직각. 둘. 뒷무릎 펴냅니다. 마지막 하나. 자, 그대로 나의 양손 발옆 바닥에 두시고요. 자, 뒷무릎 바닥 발 콕 찍어낼게요. 자, 그대로 다시 무릎을 바닥에서 떼내면서 자, 손끝 세워 시선 사선 바닥 바라봅니다. 좋아요. 복부 힘 단단히 주면서 유지. 셋, 둘, 하나. 좋아요. 양손 바닥, 무릎 바닥. 자, 그대로 자, 상체 일으켜 세워주시고요. 가슴 앞 합장. 자, 나의 몸통 오른쪽으로 돌려내서 겨드랑이 쪽으로 다리를 껴냅니다. 팔뚝으로 다리를 밀어내면서 시선 뒤쪽 바라볼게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릎 바닥에서 떼내주시고요. 자, 여기서 호흡 셋, 둘, 마지막 하나. 좋아요. 자, 그대로 시선 바닥 바라보시고요. 양손 바닥. 자, 오른발 뒤로 보내 플랭크. 자, 팔꿈치 구부려 차투랑가. 자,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려 up dog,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자, 내쉬는 숨에 엉덩이 번쩍 들어 올려 down dog. 좋아요. 자, 이번에는 왼다리를 천장 높게 뻗어낼게요. 자, 이때도 왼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낮춰내시고요. 자, 여기서 유지, 셋. 자, 나의 왼골반도 바닥 쪽으로 낮춰냅니다. 둘, 하나. 좋아요. 그대로 왼무릎 뒤쪽으로 구부리면서 골반 활짝 열어낼게요. 자, 왼, 왼 어깨 바닥 쪽으로 낮춰내면서 유지. 셋, 둘, 하나. 좋아요. 천장 높게 한번 뻗어냈다가 자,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 한 번에 양손 사이로 가지고 옵니다. 자, 뒤에 있는 발 사십오 도 터닝 돌려내시고요. 상체 일으켜 세워줄게요. 자, 골반 정면으로 돌려내고 좋아요. 자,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확장. 비라바드라사나 원, 어깨 낮춰냅니다. 자, 여기서 호흡 셋. 자, 앞무릎 구십 도 직각 구부릴게요. 둘, 마지막 하나. 좋아요. 그대로 나의 양팔 옆쪽으로 활짝 펼쳐내면서 자, 시선 왼손끝 바라보시고요. 다시 골반 정렬 유지합니다. 자, 여기서 호흡 셋. 자, 뒷무릎 펴냅니다. 둘, 어깨 낮춰내시고요. 마지막 하나, 다시 한번 깊숙하게 앉아볼게요. 좋아요. 그대로 다시 양손 발옆 바닥에 두시고요. 자, 나의 뒷무릎 바닥 발 콕 찍어냅니다. 자, 그대로 뒷무릎 펴내면서 손끝 세워. 자, 그대로 사선 바닥 바라보시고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선 일직선. 자, 유지. 셋. 복부 힘 단단히 줄게요. 둘. 마지막 하나. 깊숙하게 앉았다가 좋아요. 그대로 양손 바닥, 다 뒷무릎 바닥 다시 발 콕 찍어내고 자, 상체 일으켜 세워줍니다. 자, 양손 가슴 앞 합장해 주시고요. 자, 그대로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내서 나의 팔뚝으로 다리를 밀어내며 트위스트, 시선 뒤쪽 바라봅니다. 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릎 바닥에서 떼내주시고요. 여기서 유지. 셋, 둘, 마지막 하나. 좋아요. 자, 그대로 다시 바닥 바라보시고요. 양손 발옆 바닥. 자, 왼발 뒤로 보내 플랭크. 팔꿈치 구부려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려 up dog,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에 엉덩이 번쩍 들어 올려 down dog. 자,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시고요. 시선 허벅지 사이 또는 배꼽 바라봅니다. 여기서 호흡 다섯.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낼게요. 넷. 자, 엉덩이 오리궁뎅이를 만들어낸다는 느낌으로 셋. 자, 복부 당겨내서 허벅지와 복부가 밀착된다는 느낌으로 둘. 자, 뒷무릎 펴냅니다. 마지막 하나.
좋아요. 그대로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요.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 가지고 와 손끝 세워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하게 숙여 이마 정강이 터치. 자, 마시는 숨에 합장한 손 천장 높게 뻗어내시고요. 자, 그대로 손 풀어냅니다. 사마스티티. 코로 숨 마시고 코로 숨 내쉬어줍니다. 자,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하게 숙여 이마 정강이 터치. 마시는 숨에 손끝 세워 시선 정면. 자, 양손 바닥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플랭크. 팔꿈치 구부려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려 updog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에 엉덩이 번쩍 들어 올려 down dog. 좋아요. 그대로 무릎바닥, 발등바닥, 엉덩이 뒤꿈치 가까이 가져가서 앉아줍니다. 바즈라사나에서 다시 호흡할게요. 어깨 으쓱하여 뒤로 아래로 끌어 낮춰주시고요. 양손 허벅지 위에 편안히 둡니다. 코로 숨 마시고 코로 숨 내쉬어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줄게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오늘은 이 상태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마스떼.